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안녕하세요 여러분, 입니다. 제가 좀 어저께 뉴스도 보고 뭐 이것저것 한번 보니까 이 상당히 사태가 좀 많이 심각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거 그 보셨어요? 그 서울대에서 서울대에서 베트남 분교를 만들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의 그렇게 내부적으로 방침을 정하고 추진 중에 있는 걸로 뉴스에 나오던데, 이유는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듯이 학생 수가 굉장히 부족해요. 지금 학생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대학원생이나 이제 대학 졸업한 사람도 대학원이나 이런 데 선택을 하지 않고 다 해외로 눈을 돌린다는 거예요. 대학원을 가다 해외로 가고, 서울대 들어갈 실력도 해외 가고, 해외 대학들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대학생활 하면서 또 해외의 언어도 배우고 각종 뭐 글로벌 기업들에 취업할 기회도 갖고 여러 가지 본인들의 경력에 뭐 더할 나위 없이 국내에서 있는 것보다는 좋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많이들 하니까 가뜩이나 없는 인구에 학생 수가 완전히 부족해져 버린 거예요. 지금 서울대에서 대학교, 뭐 대학원, 뭐 각종 연구원 뭐 이렇게 운영을 하는 것도 이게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부족해서 오죽하면 베트남 거기에다가 분교를 <laughs> 만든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무슨 어학당 뭐 이런 수준이 아니고 학교 분교 캠퍼스 그걸 만든다는 거예요. 베트남에다가. 세상에 초유의 어떤 사태죠. 사실 다른 나라에다가 분교를 이렇게 만든다는 게, 서울대가 그것도 그만큼 다른 대학도 아니고 뭐 다른 데는 뭐 미달이고 서울은 괜찮다, 뭐 강남 우리나라 뭐 그거 부동산 불패 강남 불패처럼 뭐 서울에 있는 사람은 괜찮고 지방은 멸절한다, 멸종하고 뭐 인구가 없어, 인구 감소하면 지방만 없어지고 서울은 건실할 것이다라고 <laughs> 믿는 믿음처럼 그 믿음을 갖고 있었던 서울대, 그것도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 아닙니까? 걔네들도 인구 때문에 학생 수가 없어서 베트남에다가 분교를 만들려고 하는 사태까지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인구 감소 그냥 흘릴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늘상 하는 얘기니 하면서 그러려니 하면서 넘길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그 심각해지니까 오죽하면 베트남에 분교를 만든다고 하지 않겠어요. 거기에 물론 한국인들도 많이 살고 교민들도 많이 이제 거기서 생활을 하고 있겠지만, 그래도 베트남의 젊은 인구, 젊은 학생 수가 많기 때문에 또 베트남을 택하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제 말을 간접적으로 뒷받침하는 어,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어저께 뭐라고 했죠? 베트남의 젊은 인구나 인구층이 굉장히 두텁고 미래가 촉망받는 그런 어떤 두터운 건실한 인구층을, 나이 연령대별로 인구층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거예요. 그것처럼 앞으로의 미래가 밝기 때문에 베트남도, 그러니까 그 서울대도 베트남에다가 학교를 지을, 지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학교 뭐 그냥 짓겠어요? 학교 뭐 다 일, 이 년 지을 거 아니잖아요. 한번 짓기 시작하면은 백 년 이상을 보고 짓는 거 아닙니까 사실. 안 그러면 학교를 왜 짓겠어요 거기다가. 그냥 뭐 오두막이나 차려놓고 텐트나 차려놓고 뭐 어학당이라도 만들든가. 그게 아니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향후 한 백 년간, 그죠? 백 년간은 베트남이 훨씬 나을 거고 한국은 너무 어려워지고 점점 쇠퇴해 갈 것이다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인증한 어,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그것도 어제 있었, 어제 나왔던 뉴스에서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심각한 음, 지금 사태가 벌어졌다.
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뉴스에 보니까 그 뭐죠? 세대 관련해서 또 부동산 시장 관련해서 또 얘기할 때 세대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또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어 여러 군데 뭐 쇼핑, 뭐 소비 패턴, 뭐 여러 가지 뭐 요즘 유독 들어서 뭐 세대 세대 뭐 요즘 세대들을 지칭하는 용어들을 영어는 뭐 여러 번 나왔지만 요즘처럼 이렇게까지라고 해서 어 이런 어떤 요즘에 어린 세대, 젊은 세대들을 지칭하는 단어가 이렇게 많이 언급된, 언급된 적이 있었나 싶기도 해요. 근데 워낙에 많은 이슈와 많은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좀 나쁘게 얘기하면 사회적인 무리? 예, 그런 걸 좀 많이 일으켰던 나라, 아니, 일으켰던 그런 세대이기도 한데, 제가 볼 때는요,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열풍, 비트코인 열풍, <laughs> 뭐 한탕주의, 대표적인 한탕주의, 비트코인 열풍, 뭐 주식, 뭐 월급쟁이들 주식 꼭 해야 된다, 주식 재테크, 막 사회초년생 여자애들 막 그런 광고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주식 뭐 홍보할 때 사회초년생 여자애도 나 주식한다고 <laughs> 지하철에 출근하면서 주식창 보고 막 그런 것처럼 어떤 노동의 가치나 어떤 저축? 의 소중함? 이런 거를 좀 등한시하는 대표적인 이제 세대였다는 거를 좀 어필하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아니었나 싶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도 세대 소비 패턴이 이렇게 서울 안에 구매할 돈은 안 되고 세대들이 뭐 밖에 경, 뭐 수원이나 안양, 뭐 화성 이런 데 많이 구매를 상대적으로 좀 없는, 자금이 없는 상태에서 그쪽에 구매했다가 금리가 인상되고 뭐 빚투가 되고 하니까 어려워서 많이 판다. 물론 이제 뭐 그런 충분히 근거 있는 얘기긴 해요. 근데 저는 말이죠. 그, 그런 상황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지금 뭐 그런 전초전으로 이제 시작되고 영끌러들 뭐 각종 이제 금리 인상 때문에 버티지 못하고 이제 팔아 제끼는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러는데 저는 솔직히 <laughs> 예, 모르겠어요. 그냥 라는 말이 막차, 막차의 약자 같아요. 자꾸만 그렇게 들려요, 요즘. 막차, 그 막 제트면 뭐, 뭐 이렇게 해야 되나? 막차. 그러니까 모든 다 막차를 타는 세대 같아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인구 구조상 지금 세대라고 막 이렇게 일컬어지는 소비 패턴에 있는 그 젊은 층들이 주요 소비 계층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세대라고 지칭하고 언론에서 계속 떠들고 계속 언급하고 모든 토론 주제에서 세대가 빠지지 않는 이유는 X라는 이 세대, 이 세대 이후의 세대가 그만큼 없기 때문이에요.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세대가 없기 때문에 이 뒤에 후의 세대들도 다 뭉퉁그려가지고 자꾸만 얘기를 해서 이렇게까지 를 언급을 계속하고 있는 데는 진짜 초유의 일 같아요. 그래서 세대 보면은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 영끌의 뭐 중심에도 있다라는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뭐 하나같이 다 보세요. 공통점이 뭐예요? 비트코인, 뭐 주식, 영끌, 부동산 영끌. 공, 공통점이 뭐죠? 전부 다 막차예요. <laughs> 비트코인 막차, 그죠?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예, 물론 앞으로 이제 여러 뭐 사신 분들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앞으로도 뭐 어떻게 오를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지금 뒤돌아서 생각해 봤을 때는 지금 뭐 비트코인도 막차, 그리고 또 주식 뭐 이것도 코스피도 막차, 뭐 삼천선 막 이렇게 오르내릴 때 막 또 뭐죠? 어 부동산 영끌 막차, 그죠? 전부 다 이제 내릴 일만 남았고 너무나 많은 코로나의 유동성을 겪으면서 피크를 쳤잖아요. 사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 인생, 어? 남은 인생과 앞으로 인생을 봤을 때 어떤 최대 거품 버블 현상이라고. 그래서 아마 이만큼 다시 오르는 일은 없을 거예요. 정말 무슨 코로나 같이 막 전 세계적으로 막 인류의 막 재앙, 뭐 이런 식으로 막 엄청난 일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은 제가 볼 때는 최강의 버블이에요, 지금이. 그래서 엠지세대가 또 요즘 막 이렇게 언급이 되는 이유가 하나같이 다 영끌이었고, 하나같이 다 막차였고, 하나같이 다 한탕주의, 뭐 소비 패턴의 어떤 한탕을 바라는 그런 풍조, 이런 게 좀 만연한 세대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막차 세대 세대는 그냥 막차 세대로 제가 보기에는 그냥 대신 읽어도 똑같아. 뭐 엠지세대들의 어, 화성이나 경기화성을 더 이상 버티지 못해서 팔았다라는 게 피크를 치고 판 거니까 <laughs> 막차를 탔는데 막차 탔다가 이제 피를 본, 개피를 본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팔고 뭐 해가지고 해서 이제 처분을 하고 손해를 보고 그렇게 되는 어떤 사례 중심에는 세대, 막차 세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참 뭐 언론이나 뭐 각종 기업이나 이렇게 포장은 해주지만 사실은 어떤 우리나라에 지금 직면해 있는 인구 감소와 그리고 어떤 상업적인 이용 가치, 그리고 또 뭐 그 인구 감소로 인해서 어떤 한탕주의, 그리고 또 이제 보통 이제 그렇잖아요. 세대가 이제 아들 딸 뭐 하나만 낳아가지고 잘 키우자 해가지고 온갖 사랑을 독차지하고 자랐던 세대, 그리고 아쉬움 없이 뭐 부모님도 나한테 뭐라고 안 했는데 뭐 당신이 뭐라고 하냐의 대표적인 그 아닙니까? 부모님도 함부로 못하는. 예, 그래서 뭐 남들은 또 오죽하겠어요. 부모님도 뭐 그렇게 하는데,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 앞으로 세대 이후에 이후에 이제 뒷받침할 세대가 일단은 충분히 없기 때문에 세대를 대신해서 그들의 뭐를 사주고 그들의 뭐를 뒤를 이어서 바, 바통을 주고받고, 뭐 여러분 장거리 릴레이 아시죠? 장거리 달리기 하듯이 이제 장거리 달리기 이제 하다가 이제 릴레이 하면서 이제 바톤 주고받는 거, 바톤을 주고 받아줄 다음 세대가 있냐라는 얘기예요. 바톤을 받아줄 있나요? 앞으로 계속 없잖아요. 지금 뭐 인구 일 인 가구 계속 뭐 처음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뭐 이 인 가구, 삼 인 가구, 뭐 이렇게 삼 인 가구, 사 인 가구, 그러니까 자식이 한 명 이상, 한 명에서 두 명까지 있는 사람이 뭐 사십 퍼센트 정도인데 점점 사십 퍼센트도 안 되죠. 그 삼십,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될까요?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제가 어디 보니까 한 이천사십 년 이때는 인구가, 우리나라 인구가 삼천만 명, 지금 오천만 명이잖아요. 그때 되면 삼천만 명으로 줄어든대요. 이천사십 년 해봤자 그렇게 많이 안 남았어요. 이십 년도 안 남은 거예요. 이십 년? 예, 언저리. 그래서 뭐 지금 엠지세대가 과연, 그죠? 뭐 해봤자 사십 대 중반 후반 정도 될 텐데, 그때는 이제 본인들이 또 가정도 있고 할 텐데 그들은 또 일 인 가구도 또 거기서 또 더 많을 거고, 그때 또 아이 두 명 난 사람보다 한 명 난 사람이 정말 더 귀할, 되게 더 없을 정도로 한 지금이야 뭐 한 삼십오 퍼센트 되지만 그때 되면 한 이십 퍼센트 될 것 같은데, 아이 한두 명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이 계속 줄어든다는 건요, 여러분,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쟁력과 내수 시장이 침체되면은 기업 활동이 또 위축되고, 국민 소-, 연간 소득 생산량도 줄어들고, 또 기업에서 사람을 채용하는 것도 줄어들고, 또 줄어들고, 여러 가지로 좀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뭐 그러면서 이제 소득이 늘어날까? 소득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A라는 상품을 팔아요. A라는 상품을 팔면 그걸 사줄 사람이 많아져야 더 많이 만들고 더 많은 이윤을 추구할 수 있겠죠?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걸로 더 많은 이윤을 더 고용을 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윤을 나눠 그 월급을 주고, 더 월급을 또 더 많은 이윤을 얻은 만큼 또 그 직원들의 급여도 이제 올려주고, 그러면서 소득이 상승이 되고 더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소비자들이 위-, 줄어들고 소비 시장이나 금액이 줄어들면 당연히 월급도 작아질 거고 이 채용하는 인원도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죠? 네, 그런 상황이 되니까 그 제가 초 서두에 얘기했던 서울대나 이런 데도 이제 해외에서 기회를 찾는 거예요. 호치민에다가 분교를 만든다는 게, 베트남에다가 분교를 만든다는 게 정말 우리는 엄청 크-, 이게 쇼크 쇼크한 뉴스예요. 한마디로 정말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구가 이렇게 치명적으로 감소하면은 처음에는 적응이 참 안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인구가 감소하지 않을 거야라는 믿음만 계속 가다가 이게 확 꺾이는 거죠. 확 피부로 와닿는 거예요. 이게 이제 대학이 이제 현업에 있잖아요. 특히나 사람 머릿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공부를 못하더라도 서울대 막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수시도 많이 뽑고 공부가 아니더라도 뭐 다른 재능이 있다는 이유로 서울대도 사실은 모르겠어요. 저는 뭐 지금 뭐 대학 졸업한 지 좀 됐지만 지금 보면 대학교들이 뭐 그냥 대학교 입장에서는 그렇잖아요. 뭐 어떤 절대평가나 이런 어, 몇 점 이상 돼야지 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상대평가고 서로 경쟁이니까 경쟁자가 그만큼 줄어들면은 그 평균 수준? 그것도 레벨? 이것도 당연히 줄어들 수, 그 낮아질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왜냐면 뭐 한 학과가 이십 명인데 상위 예전에는 뭐 오십 명일 때 상위 이십 퍼센트 안 뭐 해야지 수도권, 그나마 수원, 인천, 뭐 경기 이런 쪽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뭐 이십 명 중에 어, 아, 이십 명 중에 십 등이면 상위 오십 퍼센트인데 상위 오십 퍼센트면은 수도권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아니니까 두 명 중 한 명 절반은 가고 절반은 나머지 한 명은 뭐 지방 중에 골라가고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대학 가기가 굉장히 쉬워진 거예요, 옛날보다. 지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서울대 들어갈 실, 그러니까 지금 요즘 서울대 들어갈 실력이면은 예전에는 상위 몇 프로 뭐 이런 거 따질 때요. 예전에는 뭐 서, 서울에 있는 중위권 대학 들어갈까 말까 뭐 이 정도 정도 되는 거지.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서울 중위권 대학과 서울대 들어갈 수준 간의 격차가 엄청나다는 거. 그만큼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고 서로 피 터지게 공부를 하고 또 노력을 하니까 그런 결과로 이어진 거기 때문에 대학이라는 게 그만큼 공신력이 있었고 대학이라는 게 그만큼 변별력이 있었어요. 어느 대학은 그래 이 정도 수준, 어느 대학은 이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기업에서 채용하기가 또 수월했고. 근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대학의 변별력이, 제가 만약에 그 대기업의 인사 담당 채용자라도 저라도 이 대학을 별로 크게 중요하게 안 볼 것 같아요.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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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대학의 수준과 상위 평가 이 정도 다 봐요. 웬만한 그 인사 채용 담당자의 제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걸 다 보고, 아, 대학의 평균 수준은 이 정도니까 그만큼 가중치를 되게 낮게 보고 나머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평가할 만한 항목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한테 집중적으로 질문하고 그 사람의 가치를 보고 그 가늠하겠죠. 그런 식으로 뭐 하겠죠. 그러니까 뭐 어렵긴 어려워지긴 했지만 그렇게라도 사람을 채용 해야죠. 그, 그러면 난이도를 좀 높여가지고 사람을 가려서 채용해야지 부, 자, 자기 기업에, 자기가 다니고 있는 에, 그 기업의 인사 담당자로서의 역할을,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대로 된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대학의 변별력도 많이 지금 저기가 됐어요. 인구가 워낙에 감소하고 또 인구의 어떤 상위, 그러니까 평균 수준이 상당히 옛날보다 경쟁이 없고 낮아졌기 때문에 크게 그 어떤 가중치를 두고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대학을. 그러니까 그 좀 있는 집안이라든지 좀 잘 사는 데는 미국 유학이라든지 유학을 계속적으로 보내고 거기서 어떤 여러 가지 능력을 갖추고 키우고 글로벌한 인재로 성장해서 뭐 국내 기업이 아니더라도 해외 기업이나 이런 데 많이들 취업하지 않습니까? 뭐 이미 뭐 싱가포르라든지 뭐 홍콩이라든지 뭐 각종의 어떤 나라들, 그런 어떤 경제 무역 도시라고 일컬어지는 나라들은 전부 다 금융 뭐 이런 거 이렇게 뭐 글로벌한 기업들의 자구, 다국적 기업에 막 이제 취업하고 거기서 또 많이 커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는 좀, 음, 뭐랄까 인구 감소가 그런 전반적으로 기업 활동이라든지 이런 데 영향을 미치고, 그러니까 소비 시장, 소비 시장과 부동산 시장과 뭐 각종 국내 내부적인 어떤 그런 시장뿐만이 아니라 대학 교육이나 뭐 이런 데 전방위적으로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대 요즘 말 많은데 세대 분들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모르겠어요. 저는 세대 뉴스에서 얘기만 들어도 그냥 막차 세대라고 이제 머릿속에서 생각해버려요. 왜냐면 요즘은 너무 그런 어떤 좀 안 좋은 의미로 좀 들리는 거죠. 좀 현실이 좀 안 좋긴 한데, 예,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더 저축이나 노동의 가치 쪽에 또 의미를 두고, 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노동과 그 저축의 가치에 또 비중을 두고, 또 공짜는 없어요, 세상에. 세상에 공짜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성공을 어느 정도 돈을 좀 벌, 일시적으로 벌었더라도 그거는 어쨌든 남의 돈을 토대로 해서 남의 돈을 가져간 거랑 다름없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가치나 노동의 가치를 얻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노동의 가치를 좀 더 소중히 하시고, 또 앞으로는 금리 인상이라든지 그리고 지금까지 어떤 과잉 유동성으로 얻-, 얻었던 혜택들이 이제 대부분 사라지기 시작했으니까 노동의 가치와 그리고 저축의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중을 좀 더 두고 좀 다시 한 번쯤, 음, 본인의 어떤 미래를 좀 다시 생각해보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요즘 뭐 좀 세대 윗세대들, 윗세대 분들은 또 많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뭐 여러분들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 아니에요. 요즘 신입사원들이 어떤 마인드와 또 어떤 생각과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마 요즘 어떤 소위 말하는 관리직 중, 중견, 중, 중직에 있는 계시는 분들은 과장급 뭐 이상 에 계시는 분들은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 예, 그런 부분에서 좀 공감하는 부분도 있고, 또 뭐 모르겠어요. 잘 그래도 어떻게든 없는 인구 <laughs> 그 타일러서 어떻게든 끌어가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런 부분에서 좀 공감을 좀 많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앞으로는 그런 유동성이나 그런 걸로는 이제 없을 거고, 또 요즘 이슈화되는 세대가 자꾸만 이제 화두가 되는 이유는 그 뒷배를 이제 바톤을 넘겨받을 세대가 그만큼 열, 얇기 때문이에요. 얇아요, 그 소비층이. 그래서 다음 세대는 뭐라고 부를지 모르겠지만 세대가 우리가 지금 피부로 느끼고 있잖아요. 언급 굉장히 많이 하고 오래 하잖아요. 그게 그만큼 이제 너무 얇기 때문에 그 층이, 그 다음 세대 층이 얇기 때문에 인구층이 지금 여기에 다 포함시켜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인구 감소가 전방위적으로 우리 사회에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이거는 먹구름으로 드리워질 것이 분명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렇기 때문에 인구 구조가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향후 어떤 나라에 대한 투자나 해외 투자라든지 이런 걸 바라보실 때 인구 구조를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인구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내수시장을 소화할 만큼 있어야 되고, 또 그 인구의 어떤 젊은 층, 나중에 뒷세대, 다음 세대들의 어떤 뒷받침, 그 나라의 국가 경쟁력을 뒷받침해줄 그 일꾼들, 그 사람들의 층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나서 그게 건실하다면은 저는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갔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보세요, 우리나라. 여러분들 연금 받을 수 있겠어요? 제가 볼 때는 한 이십 년 후? 이십 년, 아, 이십 년 후에 연금 고갈된다고 하지 않았나요? 국민연금? 네, 이십 년 후에 연금 고갈돼요. 그래서 아마 지금의 삼십 대 초반? 삼십 대 초반이나 중반 정도는 연금을 아예 못 받을 수 있어요. 연금을 계속 내기만 하지 받을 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연금을 더 내지 않는 이상은 인구가 그만큼 없기 때문에 연금을 줄이겠죠. 그죠? 연금을 줄 수 있는 금액을 줄이기 때문에 그만큼 노후 대비를 본인 나름대로 노후 대비를 따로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만한 돈 못 깔고 않는다는 얘기를 드린 거예요. 왜? 노후 대비해야 되는데 부동산 깔고 있으면은 그 노후 대비가 되냐 이거죠. 왜냐면은 그게 올라야, 오르는 전제 하에 노후 대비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안 오르면은 노후 대비도 뭐도 없는 거예요. 그냥 빚만 남는 거지. 나중에 국민연금이 뭐 뒷받침해 줄 수 있겠어요? 지금 인구가 이 모양인데, 그죠? 지금 삼십 대 중반 분들은 아마 거의 한 번, 한 푼도 못 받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사십 대까지, 사십까지도 뭐 못 받는다는 생각 가지고 본인 나름대로 계획을 지금 세워야 돼요. 내가 볼 때는 연금 못 받아, 연금 기대 못 합니다. 아니면 연금, 그러니까 연금을 받더라도 액수가 굉장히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지금 뒷세대를 연금을 두 배로 내야 돼요. 백만 원, 국민연금으로 한 백만 원씩 내야 되는데, 그죠? 국가 경쟁력이 줄어들고 기업의 어떤 소비나 이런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기업 활동 위축되고 이유는 적게 거두는데 급여를 올려줄 수가 없잖아요. 직원들 급여 올리기가 힘들 거 아닙니까? 근데도 그 사람들이 자기 월급에서 지금 수준의 백만 원을 국민연금으로 내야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죠? 암울하죠? <laughs> 생각만 해도. 그죠? 그러니까 인구가 없다는 거는 굉장히 큰 문제예요. 여러분 지, 지금 당장에 와닿지 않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거 굉장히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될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그런 심각한 문제 있고, 그리고 또 당장에 또 우리가 뭐 그것까지 뭐 걱정하면서 살기에는 너무 우리 살기가 바쁘니까 아, 이 정도로 해두고, 일단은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국민연금이나 이런 실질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소득이 줄어들 게 눈에 환하기 때문에 나 각자가 지금 노후 대비를 준비해야 되고, 국민연금을 대체해서 나에게 꾸준한 소득을 내가 노동을 하지 않더라도 불로소득으로 꾸준히 줄 만한 것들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좀 찾아 찾고 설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 부동산 가치 부동산 가치 지금 앞으로 이제 최대 버블로 지금 너무 많이 오른 상태에서 특히나 이제 대출을 받고 하셨던 분들은 정말 다시 잘 생각해 보시고 이 그만한 거를 다 깔고 앉을 정도로, 그리고 내가 그 비싼 이자를 몇십 년 동안 납부하고 노후 대비 전혀 안 하고 있을 정도로 내가 얻는 행복이 크다, 자산 증식이 안 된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자산 증식이 안 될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본인이 얻는 행복이 클 것인가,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빨리 노후 대비용으로 빨리 여기저기를 알아보고 또 실행에 옮기는 게 현명한 선택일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은 좀 길었는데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